첫 소식입니다. 지방의원의 역량 강화와 지역의 발전을 위한 교육의 장인 의원 연수. 하지만 여전히 국내 연수와 국외 연수가 단순하게 관광 수준에 머물면서 외유성 논란은 끊이지 않는데요. 시민들의 염원으로 새롭게 구성된 제팔 대 동래구의회는 어떨까요? 최근 울릉도와 독도로 국내 연수를 다녀온 동래구의회 국내 연수도 별반 달라진 건 없어 보였습니다. 보도에 공이철 기자입니다.
사월 십칠일부터 사월 십구일까지 이박 삼일간의 일정이 담긴 동래구의회 국내연수 계획안입니다. 목적지는 울릉도와 독도. 하지만 세부 추진 계획을 들여다보면 의원 연수라고 보기보다 단체 관광 일정에 더 가깝습니다. 첫째 날은 봉래폭포와 촛대바위, 둘째 날은 나리분지 등 울릉도와 독도 견학, 마지막 날 또한 케이블카와 해상 관광 등 대부분의 스케줄이 식사와 관광지 방문이었습니다. 이번 국내 연수에 참여한 동래구의회 의원은 총 아홉 명, 의회 사무국 직원 다섯 명을 포함해 총 열네 명이 명단에 올랐습니다.
이번에 이제 임시정부 백년을 맞이하고 이제 역사 교과서를 왜곡하고 그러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는 게 낫지 않냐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동래구의회 열세 명의 의원 중 네 명의 의원이 이번 국내 연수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간단했습니다. 일정 자체가 너무 관광 위주로 공감을 하지 못했다. 국내 연수 이후 외유성 논란이 우려스럽다. 다른 개인적인 일정이 있었다라는 답변이었습니다. 부산의 한 시민단체의 동래구의회 국내 연수 계획안을 공개해봤습니다. 시민단체 또한 의원의 역량 강화를 위한 연수라고 보기 어렵다는 견해입니다.
무엇을 위한 연수인지에 대한 목적성이 좀 불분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연수라는 것이 목적 자체가 그곳에 가야만 배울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지역 내에서 배울 수 없는 다른 사례들을 배우기 위해서 가는 것인데, 지금 드러난 목적이 역사관 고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독도에 가서 역사관을 꼭 고치해야 되는 것인지에 대한 목적에 대한 의문점이 좀 들고요. 특히 그곳에서 강사로 모신 분이 동래구 의원입니다. 그래서 꼭 그곳에 가야 하는 것인가에 대한 물음표를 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런 맥락에서 외유성 연수가 아닌가에 대한 의문을 예, 남기는 상황입니다.
사월 어느 화창한 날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울릉도와 독도를 찾은 동래구의회 의원들이 지출한 예산 규모는 칠백칠십만 원가량. 의원 개개인이 국내 연수를 통해 전문성을 높이고 울릉도에서 습득한 지식이 동래구 발전에 도움이 될지는 의문스럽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동래구의회 상반기 국내 연수. 당초 이박 삼일이었던 일정은 날씨 탓에 하루가 더 지난 후에 끝이 났습니다. 이번 취재 이후 결과 보고서가 나오는 대로 이번 연수가 제대로 된 연수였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공희철입니다.